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되고 팔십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느니라.
아멘.
아멘.
자, 누군가 알겠어요? 응?
안나, 안나, 안나.
금방 읽었는데 안나라는 여러분의 친구를 한번 소개하려고 그래요.
아멘.
자, 이 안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최, 최초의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그 아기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증거한 신약의 최초의 선지자예요. 할렐루야. 자, 근데 이분이 아셀 지파입니다. 아셀 지파라고 그랬죠. 아셀 지파는 야곱의 열두 아들 지파 중에 열 번째, 아니 여덟 번째 지파예요. 여덟 번째. 근데 이 지파가 이게 우리, 우리 말로 하면은 뭐 족보가 좀 좋지 않은 족보예요. 예. 우리도 김씨인데 뭐 김해 김씨 많잖아요.
많지.
근데 저는 어디 김씨냐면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여러분들. 진주 김씨예요. 진주.
진주김치예요, 나는.
예. 그래서 누가 물어보면 아니 뭐 우리 김씨는 흔하지 않아요. 신학교에 가서 이제 어떤 동료가 물어보더라고요. 가, 자기도 김씨니까. 그래서 아, 흔하지 않아요. 어디 김씨인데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제가 중매할 테니까요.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아 저는 진주 김씨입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도 진주 김씨인데 그래서 <laughs> 나중에 알고 보니까 충남 서천에 우리 형님이세요. 그 신학교에서 만난 거예요. 그래서 형님은 지금 어, 스코틀랜드에서 어, 목회를 잘하고 아들이 이제 대신 목사가 되었습니다. 예. 자, 흔하지 않는 그런 지파가 이 아셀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별 관심이 없는 지파예요. 예. 자, 그 다음에 누구의 아, 아빠가 누구예요? 아빠가 누구예요? 거기? 바누엘이에요. 바누엘. 바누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아버지도 어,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 자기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전쟁통에 난리 나가지고 민족이 다 쫓겨나가지고 흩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어때요? 그 믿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는데 그 딸이 누구냐? 바로 안나. 안나라고 하는 뜻은 은혜라는 뜻입니다. 은혜.
어, 오늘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렇게 아주 족보도 없고 낮고, 음? 저 쫓겨가지고 구석에 처해 있는 이런 사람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누가 썼느냐? 누가는 의사예요, 의사. 예. 의사가 특별히 이 여기에 나온 이제 삼십오 절 육 절 보면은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남자. 그리고 이 여자 두 사람을 소개합니다. 왜 두 사람을 소개하냐면은 구약에서는 증인이 두 사람이 있어야 그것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역사적이고 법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온 사람들에게 다 증거하기 위해서 시무, 어, 시몬이라는 사람하고 이 안나라는 사람을 두 사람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실이 거짓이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특별히 이 의사 누가는 소외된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역사를 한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두 사람을 특별히 이 성경에 기록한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날 누구냐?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기대하세요. 어, 그렇잖아요. 의사니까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도 저 구석에 버려져 있는 전쟁통에 쫓겨나가지고서나 족보도 없는 그런 딸을 지금 여기에 사실로 증거로서 지금 내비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소망과 꿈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는 흔히 생각해, 에이, 늙은 내가 뭐 하겠어. 그런데 안 그래요, 여러분들. 어, 하나님은 특별히 낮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도 그랬어요. 아니, 만왕의 왕 창조주가 사람으로 돼가지고 구원자로 오는데 화려하게 오면 로마 정치인들이 다 알아보고서나 경배를 할 텐데 저 마구간에 오니까 어때요? 저 천한 것이 무엇을 하겠느냐 하고 결국에는 어때요? 십자가에 달려 죽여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선택할 수 있는 최상의 기회를 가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른 사람들은 다 뭐 딴 곳에 가서 명절을 즐기는 첫 시간이 되었을지 몰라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이 바누엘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과 대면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영적인 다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제가 이제 어, 많은 일을 하면서 지금 후기가 이제 오늘부로 오백 개 달성했습니다. 오백 개. 자, 배려는 누구를 위한 거예요? 사실은 상대방을 위한 거지만은 그 결과는 누구에게 돌아와요?
본인
내가 받는 거예요. 내가 받는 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보면은 다 배려해야 될 부분이 너무 많아요. 예배 시간에도 다른 사람 방해되지 않도록 핸드폰도 어때요? 진동이나 꺼놓을 수 있고 또 시간도 맞춰야 되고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나를
그래요. 공동체를 위한 거잖아. 같이 예배 드리기 위해서. 그런데 그 은혜와 축복이 누구에게로 돌아와요? 나에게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나에게로. 아시겠죠?
네, 아멘.
안나라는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설교의 제목은 겨울꽃이에요. 겨울꽃. 겨울꽃. 자, 겨울에 피는 꽃이 있나요? 응?
요새는 뭐 겨울에
겨울에 피는 꽃이 있어요?
노란 국화.
뭐 있을까요? 개나리, 진달래, 철쭉 다 언제 펴요?
봄에 피는 게고 목련.
봄에 피잖아요. 겨울에 피는 꽃.
목련.
어?
목련도 뭐야 여름
목련? 목련이 겨울에 필까?
최고 앞에 피다.
확실하게.
덜 확실하게 국화가
자, 우리 다 같이 노래하시겠습니다. 꽃 피는. 그 다음에 뭐예요?
동백꽃.
무슨 꽃이에요?
동백꽃.
아시겠어요? 그런데 대표적인 꽃이 무슨 꽃이에요?
동백.
무슨 꽃이에요?
동백.
무슨 꽃이에요?
동백.
동백꽃.
무슨 꽃이에요?
동백꽃.
무슨 꽃이에요? 동백꽃. 어. 개나리, 철쭉, 진달래, 매화는 봄에 피는데 왜 겨울에 안 필까?
봄에 피는 그거는 날씨가 봄에 피는
기후가 안 맞으니까.
동백꽃은 왜 추운데 <laughs> 겨울에 필까?
추울 때 피는 꽃으로 맺어져.
자, 여러 세월 동안 동백꽃이 자기만 살아남을 수 있는 생존 본능의 법칙이 뭐냐? 겨울에 피는 거예요. 매화나 개나리가 겨울에 폈다가 어때요?
다 죽어.
입이, 입이 얇아가지고 피다가 죽어, 피다가 죽어. 응?
다 죽어. 겨울에 피면.
자, 진화를 통해서 여러 동안에 오는데 그 나무나 꽃들이 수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충매화라고 있어요. 자, 곤충을 통해서, 나비, 벌을 통해서. 그 다음에 조매화가 있어요. 새를 통해서 이렇게 그 개체를 갖다가 열매를 맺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동백꽃은 치열한 경쟁을 피해서 꽃들이 거의 없는 겨울철에 독점적으로 핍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네. 남들이 다 싫어하는, 교회 가기 싫어하는 그날 내가 왜 오늘 여기에 왔지? 겨울에 꾸는 빛이 되기를, 꽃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동백꽃은 겨울에 핍니다. 그래 그 동박새가
우리만 피죠.
그 진달래나 개나리 앉으면 이 동박새가 어떻게 하겠어요? 미끄러져 떨어져 죽어. 근데 동백꽃은 어때요? 이파리가 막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앉아가지고 어때요?
앉아라.
또 동백꽃은 꿀도 많아, 꿀도. 어. 또 이 동박새가 뭘 좋아해요? 화려한 걸 좋아해. 빨가니까 어때요? 와가지고 그 수정체를 계속 이렇게 옮기면서 이 동백꽃이 활짝 핍니다. 할렐루야. 자, 강렬한 색, 이 붉은색을 눈에 띄니까 자기를 갖다가 어때요? 어, 유혹한다, 뭐 이렇게 부른다 그래가지고 이 동박새가 에, 그런 것을 에, 좋아합니다. 자, 요약하면 그래요. 어, 봄철에, 봄철에 치열한 경쟁을 피하고 겨울철 먹이가 풍부한, 먹이가 참 부족한 그 동박새에게 뭘 제공을 해요? 꿀을 제공합니다. 꿀을. 예.
동백나.
그렇게 함으로써 에, 꽃가루 받이를 보장받는 영리한 생존 공략을 이 동백꽃이 하기 위해서 겨울에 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예수를 이렇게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부자도 아님에도 믿는 이유는 바로 동박새와 같은 누구?
동박새가.
예수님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여러분들이 어, 동박새예요. 어디로 와야 돼요, 여러분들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이 샘물을 주는 예수님께로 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이 예수님이 없으면은 여러분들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없다면 예수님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동박새와 동백꽃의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이 안나도 그래요. 꼭 우리 삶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보다도 더 못할 거예요. 한번 보세요. 다 같이 읽어봐요. 시. 나이가 적어요, 많아요?
많다 많았어.
나이가 적어요, 많아요?
작아요.
매우 많았어. 그럼 몇 살쯤 되었을까?
한 백 살 됐네.
나 결혼했어요, 안 했어요?
결혼은 뭐 칠 년 결혼했다고.
결혼했어요, 안 했어요? 어?
했어요.
그가 결혼한 후.
그래. 신랑은 누구인지 나오지는 않아.
일곱 해, 칠 년.
하여튼 어 근데 문헌에 보니까 이 아셀 지파에 미녀들이 많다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신랑을 그때 당시에는 열네 살에서 열여섯 살이면 시집을 갔단 말이야.
옛날
예. 그래서 우리가 한번 한 열네 살에 시집을 일찍 이쁘니까 어떤 남자가 신부 삼았겠지. 그 열네 살에 갔다고 치자.
한 백
열네 살에 결혼한 후에 어? 몇 해 동안? 칠 년 동안 결혼 생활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칠 년 동안 결혼했으니까 남편도 좋았고. 그런 헐, 뭐가 됐어요?
가고 <laughs>
어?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허허, 큰일 났네.
팔십사.
뭐가 됐어요?
과부가
뭐가 됐어요? 과부가 뭘까?
혼자 남편 없이.
어. 근데 왜 이 누가라는 그 의사는 왜 이 과부, 이 안나를 여기에다 넣어가지고 우리의 증언자로 세웠을까? 그 당시에 과부는 어때요? 가장 약하고 불쌍한 자였습니다. 과부, 어린아이, 예, 이런 자들이 그 당시에는 가장 약한 자였어.
성전아.
그게 바로 누구예요? 그게 바로 누구예요? 안나였는데 오늘날 누구예요? 나란 말이야. 적용을 해야지 이제. 오늘날 나 같은 사람이야, 나 같은 사람. 응? 이게 나 같은 사람을 여기에 성경에 등장했다는 이유는 뭐예요? 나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찾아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쓴다. 그러므로 나도 그 역사의 주인공이 되자. 이런 이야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 자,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자, 과부가 되고 칠 년 동안 결혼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게 문헌에 보니까 지금 현재 나이가 팔십사 세. 그 다음에 칠 년 더하기 십사 년 더하기 하면요, 이십일 있잖아요. 이십일에다가 팔십사를 더하면 얼마예요?
백 살이 넘네.
백오 살이잖아요. 어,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현재 나이가 팔십사 살이 아니라 이 성경의 가장 중요한 뜻은 백오 살 되었더라, 그 얘기예요.
백 살이 넘네.
예. 이게 열네 살에 결혼해가지고, 예, 어떻게 됐어요?
옛날 사람 너무 짧았네.
칠 년 동안 살고, 어, 그럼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열네 살에 결혼해서 칠 년 동안 살았으면 몇 살이에요?
스물한 살.
그래요. 스물한 살부터, 스물한 살부터 팔십사 년 동안 백오 살 될 때까지 뭘로 살았다고?
가보. 가보.
가장 불쌍한 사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음. 자, 이쯤 되면 어때요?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여러분들? 음? 무슨 꿈이 있겠어요? 은혜라고 했죠, 은혜. 예. 부전여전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도 어려운 가운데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았던 그 아버지의 딸이에요. 그 안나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보세요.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누구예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누구예요? 안나가. 어? 안나가. 읽어보세요. 다 같이 시작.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지금 누가 의사가 기록하는 거예요. 이 안나가 있었는데 이렇게 비천하고 사회에서는 쓸모없고 거기다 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이 안나를 지금 주인공으로 세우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뭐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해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이 안나가 그렇게 되었는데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뭐 했어요?
기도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다.
주야로 기도.
어디에서?
성전에.
그래요. 자기의 삶에 아지트가 있어요. 사람들마다 다.
성전 떠나지 않아.
어떤 사람들 친구 모임이 최고 즐거운 그런 모임에 중점을 두고 있어.
생.
그 어려운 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 영적인 파워, 힘을 그는 놓지 않았어요. 어, 마틴 로이드 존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시대에 현대인들이 나이 들어가지고 가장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돈이 없어도 아니래. 가난한 세도 아니래. 늙어서도 아니래. 뭐 때문에 이렇게 나이 들어가지고 두려워하느냐? 과부돼서도 아니에요. 가족들이 없어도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위험을 잃어버리기 때문이라고. 다시 말하자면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형성되었던 그 힘, 그 힘, 말하자면 부모와 자녀들 간에 보이지 않는 그 힘이 있잖아요. 서로 의지하는 힘, 믿는 힘, 사랑의 힘. 그 힘 때문에 어때요? 엄마들이 아빠들이 가족들이 힘들면서도 불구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이유처럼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어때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안나는 어때요? 이 환경을 불행의 환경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 환경을 갖다가 더 훌륭한 영적인 계단을 올라가는 발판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사랑하시는 여러분, 어, 칠 년 동안 결혼 생활, 또 홀로 팔십사 년 여러분들 과부로 살았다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십 년을 과부로 살기도 얼마나 힘들어요. 여기 본문에는 자녀들이 뭐 나오진 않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자녀들이 꼭 필요한 사회였고 없었으면 저주받았다 이럴 정도인데 자녀들이 없겠, 없겠었습니까? 십 년을 과부로 자녀들을 양육하기도 힘든데 팔십사 년 동안을 과부로 살았던 걸 여러분들 기억해 보세요. 인간적으로 보면은 이건 비극이자 엄청난 고독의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 안나는 그 세월을 한 번도 원망하지 않고 경건의 시간으로 채웠어요. 밥 먹으면 성전에 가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아버지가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구하였던 것처럼 나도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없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그는 고민했고 그렇게 살았던 걸로 믿습니다.
성전을 떠나지 않고.
마찬가지입니다. 보기에는 안나처럼 오래 두고 묵고 필요 없는 놋그릇과 같은 우리를 어때요? 고난이라는 것은 그것을 빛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때요? 계속 닦아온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들을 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이 놋그릇 같은 우리를 빛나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닦아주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그녀는 이 시대까지도 보석 겨울에 피는 꽃으로 우리들에게 증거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헝겊이 지나간 자리에는 놋그릇에서 광채가 나듯이 여러분의 아픈 다리와 외로웠던 여러 가지 일들, 이제 여러분의 영혼의 천국의 광채를 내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안나처럼 성전을 떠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우연한 고난이라는 그런 일도 없어요. 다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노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품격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손길 아래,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마치 왕자가 왕궁에 거하는 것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왕자가 왕궁에 거하지 않고 자기가 낚시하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저 강가에서 낚시하고 있으면은 누가 왕자인 줄 알겠어요? 응? 단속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아 여기 한강에서 왜 낚시질해? 낚시 다 뺏어가 버리지. 그러나 왕궁에 들어가면 그가 왕자의 대접받듯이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으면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고난을 갖다가 기다림으로 반드시 영적인 성숙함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안나는 두 번째로 보면은 성전이라는 자기의 삶의 뿌리가 있었습니다. 뿌리가 있어. 거기가 뿌리예요. 응? 거기가 아지트라고 그랬잖아. 오랜 고통과 기다림 속에서도 떠나지 않는 것은 결국 자기의 헌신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꿈 때문에 그랬어요. 네. 언젠가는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언젠가는 나를 천국으로 인도할 그분을 바라보면서 어때요? 그 꿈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 삼십팔 절 보세요. 삼십팔 절. 마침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건 우연, 이건 우리말로 하면 우연이에요. 우연이에요. 우연히 정결의식이 있어요. 사십 일이 되면 아기들이 와가지고 어때요? 정결의식을 행합니다. 그래서 그곳으로 다 모여야 돼요. 예, 어떤 아기든지 다 그곳에 와가지고 정결의식을, 왜? 그 공동체를 갖다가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주기 위해서 그런 식을 합니다. 우리말로 하면 지금 뭐 그 교회에서 세례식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와 유사한 거예요. 정결식이라고. 그런데 그때 어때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먼저 아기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렇게 주야로 기도하더니 때가 되니까 어때요? 하나님이 그 아이를 이 안나의 품에 안겨주었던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이 안나가 그 아기가 애, 아기 예수님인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그의 이름에 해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신앙의 유산은 가문의 뿌리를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안나에게 이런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만나지 않은 사실이 없었다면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아기 예수님을 만났던 것 때문에였대요. 누가 의사는 우리들에게 지금 소개하고 있어요. 겨울꽃으로, 동백꽃으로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보세요. 이 만났던 아기를 어떻게 하는가? 자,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럽니다. 진짜 신앙은 뭐예요? 그 아기 예수님을 그때 끌어안고서 만나고서나 뭐라고 했어요? 아기 예수님에 대하여 말하니라. 할렐루야. 진짜 신앙의 삶은 삶은 증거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증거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어때요? 오늘 여기에 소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만 알고 어때요? 자기만 그 축복을 누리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우리가 말씀이 임하면 어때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증거해야 되는 우리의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이 명절 때 말씀 전하기 좋은 때예요. 최고 가깝게 가족들이 만날 수 있는 기회잖아요. 이때 먹고 마시고 그동안에 뭐 희노애락을 우리가 논하고 나누고 위로하고 그런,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바라는 더 큰 의미는 무엇일까요? 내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네. 이 사명 때문에 안나를 겨울꽃으로 세워주셨고 못난 우리를 하나님이 이 자리에 불러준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동백꽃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노아의 딸 안나처럼 여러분 자손에게 다 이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줄로 믿습니다. 이런 축복이 이 명절 기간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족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